고려 숙종과 예종은 개혁정치 부국 강병책을 꾀한다. 천도, 화폐 유통, 여진 정벌이 그것이다. 예종은 구성을 여진에게 반환한 윤관과 오연총을 처벌하라는 재상 채홍사의 제안을 거부한다. 채홍사는 수십일간 조정에 나가지 않고 버틴다. 여진 정벌이라는 숙종과 예종의 뜻에 대해 기존 기득권층이 반대한 것이다. 숙종과 예종은 기득권층인 외척 문벌 귀족의 정치를 청산하고 왕권 강화 부국 강병의 실용주의를 추구한다. 송나라 왕안석의 신법을 추구한다. 서울인 남경으로 천도를 추진한다. 숙종의 동생 승려 대각국사 의천과 윤관은 숙종의 최측근이다. 숙종은 갑작스럽게 헌종의 왕위를 물려받는다. 윤관이 별무반을 편성한다. 기병인 신기군, 보병인 신보군, 승려인 강마군으로 구성된다. 당나라는 육백십팔 년부터 구백칠 년까지 삼백 년간 유지된다. 중국이 중심이란 화의 사상이 퍼진다. 주변국을 동이, 서용, 남만, 북적이라고 부른다. 책봉 조공 관계의 국제 질서가 유지된다. 천구십삼 년 송나라 예부상서 소동파는 고려와의 조공관계를 비판한다. 이득은 없고 거란의 송나라 정보만 흘려준다는 것이다. 백성들을 괴롭힌다는 것이다. 송과 고려와의 대등한 관계를 증명한다. 당시 송은 왕안석의 신법파가 물러나고 소동파의 구법파가 등장한다. 신법파의 신종이 죽고 구법파의 철종이 즉위한다. 신법파는 거란에 대비해서 고려와의 관계를 개선한다. 거란은 천십사 년 보주 지역을 불법 점거한 후 군사시설을 강화하고 무역장을 요구한다. 거란은 고려에 군사적 경제적 압박을 가하면서 고려와 송과의 관계를 멀리하려고 압박한다. 소동파는 이런 국제 정세를 모르고 고려를 멀리한다. 고려가 거란에 예속돼 거란의 조종을 받고 있다고 오판한다. 천칠십일 년 고려와 송의 관계가 개선된다. 신법파의 영향이다. 천백십오 년 금나라가 건국되자 다급한 거란이 고려에 원병을 요청하나 고려가 이를 거부한다. 천백십칠 년 잃었던 보주를 고려가 되찾는다. 천백이십오 년 고려는 신흥강국 금나라와 형제의 맹약을 맺는다. 천백이십일 년 송은 금나라와 연합해 거란을 공격한다. 천백이십육 년 금의 공격을 받아 북송이 망하고 황제가 잡혀간다. 남송이 건국된다. 고려청자 비색청자는 천하의 으뜸이다. 십이 세기부터 삼강청자가 대량 생산된다.
천이백 도 고온의 가마와 흙과 유약을 합해 특유의 빛깔을 내는 제작 기술이 필요하다. 고려 청자는 궁중 건축 청자 기와 문방구 생활용품에 두루 쓰인다. 삼강 기술은 거란으로부터 온다. 고려가 독자적으로 개발한다. 금이나 은을 잘게 실모양으로 꼬아 문양 주변에 테두리를 두르고 그 속에 조개 껍질을 박아 놓는 입사 기술에서 유래된다. 항저우로 이주한 남송은 천백이십칠 년부터 천이백칠십구 년까지 백오십 년간 유지된다. 고려와 남송은 교류가 없다. 남송의 항저우, 베이징, 상하이, 티베트, 베트남, 필리핀 등지에서 고려청자, 삼강청자가 다량 발견된다. 다량 수입된 것이다. 숙종의 영정을 모시고 제사를 지낼 천수사, 원찰 죽은 이의 명복을 비는 법당 건설을 관료들이 반대하나 예종이 건축을 밀어붙인다. 이자겸의 딸이 예종비가 된다. 이자겸의 조부 이자연의 삼딸이 모두 문종비가 된다. 문종, 순종, 선종, 헌종, 숙종, 예종, 인종까지 이자겸 가문이 대대로 재상을 한다. 강력한 외척 세력이다. 숙종과 예종의 신법 개혁 정책을 관료들이 반대한다. 이자겸의 두 딸이 인종비가 된다. 이자겸이 막강한 권력을 행사한다. 천백이십육 년 인종은 측근인 김찬 안보린을 시켜 외척 이자겸을 제거하려다가 실패한다. 세 달 후 인종은 척준경을 시켜 이자겸을 제거한다. 거란에 대한 치욕으로 부국강병을 추구한 신법당의 왕안석에 대항한 구법당의 사마광은 기존 질서를 유지하려고 한다. 김부식과 인종은 구법당을 지지한다. 천백삼십오 년 김부식이 신법당의 묘청의 난을 진압한다. 새 정치를 모색하던 인종은 서경 천도를 생각한다. 묘청 백수한 정지상의 무리가 서경 천도를 주장한다. 서경의 신궁 대화궁이 완성되자 개경 귀족들이 반발한다. 서경 천도가 현실적으로 불가능해지자 묘청은 조광과 함께 반란한다. 나라 이름을 대위라고 한다. 묘청의 난을 진압한 김부식이 실세가 된다. 신법파 윤관의 아들 윤원희를 제거하려 한다. 척준경은 고려시대 무관으로 최강 무력의 소유자이다. 당대 최고 권신 이자겸을 따른다. 이자겸의 난 때 반란 세력에 가담한다. 말년에는 유배 생활을 한다. 하급 무관에서 참지정사, 평장사에 오른다. 천백사 년 여진족의 정주성 침공시 하급관리 별가로서 총사령관 임관의 지휘 아래 큰 공을 세운다. 무고를 받아 투옥된 것을 윤관이 구해준다. 윤관을 따라 여진 정벌에 큰 공을 세운다. 궁중수기와 국가행사 의장대인 천우의와 녹사 참군사로 승진한다.
윤관의 십칠만 별무반의 장군으로서 기동대를 지휘하며 여진족을 정벌한다. 석성 전투, 가안목 전투, 영주성 전투, 공험진 전투, 우주성 전투, 길주 전투에서 승리하고 큰 공을 세운다. 천백십칠 년 서북면 병마사 지어사대사, 동북면 병마사로 승진한다. 이자겸 밑에서 문하시랑, 평장사, 판병부사를 하며 최고의 권세를 누린다. 고려 인종이 이자겸과 척준경을 이간질한다. 천백이십육 년 척준경이 이자겸을 체포한다. 천백이십칠 년 정지상, 기만이 척준경을 탄핵한다. 전라도 신안 엄타도로 유배된다. 얼마 후 등창으로 사망한다.